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의 인생 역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아티아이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이 종목 관련해서 저와 처음 만나는 거기 때문에 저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하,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한경, 그 다음에 이데일리, 그 다음 솔론에서 전문가로 활동했고요. 지금은 어, 에스비에스비즈에서 백발백중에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노란톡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만나고 싶어서 어, 무료방을 만들었고요. 무료방에서는 지금 한 백육십 분 정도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뭐 매수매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매수매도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종목 선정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무료로 교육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것은 뭐 자유니까 언제든지 어, 필요하실 때 들어오셨다가 또 필요 없으면 또 나가셔도 됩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아래쪽에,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아래쪽 링크 따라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대아티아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뭐 어, 철도 원팀 코리아 그래가지고 지금 한 우크라이나 철도 재건 엠오유 관련해서 어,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죠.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어, 좀 올랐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은 전체적으로 지금 추세가 다시 상승적으로 추세가 갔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화살표가 빨간색, 녹색이 나왔죠. 빨간색이 나오게 되면 어, 이제는 추세, 오일선의 추세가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그런, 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난다. 그런, 그렇게 일어나게 되면 일 차 목표가는 백십이, 이 차 목표가는 이백이십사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어, 전체적으로 이백이십사 선까지 완전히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거든요. 이후의 흐름을 보면 분명히 여기에서는 추가적인 돌파도 가능한 그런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선은 일 차 목표가 있잖아요. 일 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전고점이 지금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래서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에 지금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그쪽 위쪽까지 올라오게 되면 여러분께서는 일 차적으로 한 번 정도 물량을 털어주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거, <clears throat> 이거죠. 일 차적으로 한번 튀어 올랐다가, 그죠? 거래량 세워서 튀어 올랐다가 다시 빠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래량 세우면서 튀어 올랐다가 다시 빠졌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거래량이 아직 덜 섰긴 했지만 거래량이 이것과 같이 이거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이 거래량이 이렇게 선다고 하면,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튀어 오를 수 있거든요. 튀어 오를 수 있는데 여기서 보면 전고점 한 번씩 찍어주고 그 다음에 밀렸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장대 양봉을 한 번씩 뽑아내고, 그죠? 장대 양봉을 한 번씩 뽑아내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여기도 장대 양봉 뽑아내고, 여기도 장대 양봉 뽑아내고, 여기도 장대 양봉 뽑아낸다고 하면 분명히 그 장대 양봉을 뽑아낼 때 여러분께서는 어, 좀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도 어, 이전에 있던 그 차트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을 뽑아내는 그런 시점에서는 분명히 한 번 정도는 물량을 좀 조정을 하시고 거기서 수익을 챙기신 후에 이후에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 거라는 것에 한번 배팅을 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어, 수익을 더 챙기시는 방법으로 가실 수 있겠지만, 우선은 전고점에서의 물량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눌릴 수 있다는 점, 그것을 좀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